여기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이렇게 보는 에어비앤비 조그만, 여기 조그만 거실이 이렇게 있고, 여기 보면 냉장고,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, 가스레인지, 커피포트,
小谷さんが勤務していた飲食店の2階にある一室。その部屋は
여기 싱크대, 가스레인지, 여기 밥솥, 옛날 우리 예전에 쓰던 조그만 밥솥.
マットレスの上で全身にあざがあり、その場で死亡が確認されたということです。
그렇습니다. 여기 화장실 하나 둘, 샤워실 하나 둘. 그다음에 이렇게 쭉 가면 희한하죠?
二人を知る人は。
샤워 시설. 여기는 바닥 건식입니다. 여기 샤워 시설 하나, 여기 부스 있는 시설. 여기도 건식이고요. 여기도 샤워만 하는 시설. 차라리 저쪽에 있는 세면대를 없애고 여기 안에처럼 좀 키워서 한쪽에 여기 거울도 좀 달고 여기다 양쪽으로 이렇게 안에 세면할 수 있는 샤워 같이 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뭐 구조 때문에 그런가? 그렇습니다. 여기서 보면 전체적인 거실은 좋고 저기가 방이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.
엄마, 언니가 나 줬어.
여기는 큰 방입니다. 방이 좀 상당히 크죠? 이 밑에 바닥 이거 보면 이걸 다다미라고 하는 거. 여름에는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. 옷장에 창문, 이 창문이 보시면 우리 옛날 그런 창호지 딱 그거. 우풍이 셉니다. 바닥도 보면은 이게 바닥 보일러가 아니에요. 장판, 나무 바닥에 콘크리트나 이걸로 집을 짓고 그 위에 나무로 약간 층을 져서 만들고 그 위에다가 장판을 깐 것 같아요. 난방은 요거 온풍기로 하고. 그래서 뭐 춥고 그런 건 아닌데 일단 바닥이 좀 건조합니다. 전체적인 건 집이 되게 건조하게 느껴져요. 그래서 제가 물을 여기 보면 물을 좀 떠놨어요.
여기 이제 안방 같습니다. 손님도 받는 정도의. 여기가 화장대, 그러니까 건식이고요. 이빨도 닦고, 칫솔질도 하고, 세면도 하고 할 수 있는 시설인가 보고. 특이하게 여기가 세탁기가 있습니다. 이거 아시죠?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여기 방 하나, 저기 방 둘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즘에는 이런 물 잘 안 쓰는데, 그죠? 두 번째 방. 여기도 뭐 구조는 똑같습니다. 온풍기 있고, 이게 바닥에 다다미 있고, 요거 똑같은 한지 있고, 뭐 비슷해요. 여기도 이렇게 집, 그래, 구조가 이래요. 여기 큰 방 하나, 여기 출입구 있고, 요 큰 방 하나, 여기 화장실 두 개, 샤워실 두 개, 여기서 밖에서 샤워하는 거. 그렇죠. 여기 싱크대, 여기 방 하나, 방 하나, 여기 밖으로 나가는, 여기 조그만 베란다 조그만 거 하나 있어요. 참 특이하죠, 구조가. 제 생각에는 여기 조금만 좀 컸으면 참 괜찮은 구조 같기도 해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작은 방이고요.
最小湿度は38%と空気が乾燥した日が続いています。乾燥への対策について街の人は。
이쪽에서 보면 저쪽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, 지금 여기가 거실 공간이고, 저기가 화장실.